고부군수 조병갑이라는 사람이 만석보라는 걸 만들고서 백성들에게 세금을 착취하자 전봉준 등 고부에서 1천여 명이 관아를 습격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여세를 몰아서 4월에는 전라도에서 가장 큰 전주성을 점령하게 되어지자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이 동학 농민군을 진압할 자신이 없어서 다시 청나라 군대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청나라 군대는 일본과의 텐진 조약이라는 그 결과물로 우리가 한국에 들어간다고 알렸더니 곧바로 일본 군대도 우리나라 인천 제물포항으로 들어와서 두 나라 군대가 우리나라에 갑자기 들이닥치는 이런 불행한 일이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동학농민군은 우리나라 정부와 손을 잡고서 그들을 물러가게 하려면은 동학농민군이 해산돼야 되겠죠. 그래서 전주화약이라는 걸 맺고서 그들이 집강소에서 민정자치를 했다는 거 배우셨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돌아가지 않고 경복궁을 6월 하순에 점령하고 우리나라 압력을 넣으면서 갑오 1차 개혁의 배나라 감나라 하는 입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켜보던 동학농민군은 우리가 일본과 청나라 군대를 물러가게 하려고 빠져 있었는데 일본군이 경복궁을 점령하고서 고종과 민비를 겁박하고 있다. 반외세, 반일본 이런 기치를 내걸고 동학 2차 봉기운동을 일으켰죠. 그 결과 남접의 지도자였던 전봉준은 교세를 더 함께 합쳐서 한양을 쳐들어가기 위해서 충청도 청주 쪽의 핵심 멤버였던 손병희라는 사람, 북접의 지도자와 논산에서 만나서 남북적 연합을 만들고 동학농민군이 북쪽으로 쳐들어가게 되어지는데요. 일본군과 우금치라는 곳에서 전투를 해서 패퇴하고 결국 동학농민군은 와해되고 말았습니다. 자, 이때 시험에 자주 나오는 손병희라는 분이 등장합니다. 이분은 1919년 우리나라 3.1 독립 만세운동을 벌였을 적에 우리나라 민족 지도자의 가장 대표적인 분이었습니다. 이분은 천도교라는 종교를 열기도 했고요. 또 만세보라는 신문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인물사에서 자주 나오기 때문에 꼭 기억해야 될 중요한 인물이 됩니다. 뒤에서 이 손병희의 일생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예정입니다.